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과 북의 이발과 미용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대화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언니 북한에 있을 때 이발사로 일을 했었잖아.
음,
대한민국에 와서도 관련된 직업에서 종사하면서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그래. 그래. 아버지가 탄광에서 일하다가 다쳤다는 조건으로 탄광에서 나를 이발사로 받아줘. 그때 청년들은 비생산 부분에 못 들어갈 때인데 첫 직업이 이발사였잖아.
음,
이발은 선택했던 이유가 기술이라고. 엄마가 난 막 선전대 갈 수 있었거든.
음,
선전대 가냐 이발사 되냐 이게 두 개 중에 선전대 가면 노래를 좀 실컷 할 수 있은 건데 엄마는 북한에서는 노래 가지고 못 살아간다. 엄마 노래 해봤잖아.
음,
그러니까 기술이 있어야 된다 해서 우리 외할아버지가 이발사를 하면서 자식들을 먹여 살렸던 어떤 그거를 보고 자라셨기 때문에 기술이 있어야 된다 하면서 나를 이발사를 시키자고 길을 뚫어서 이발을 넣어주셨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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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이발사를 배웠는데 북한의 이발사에 대한 거 아마 어디서 얘기들 다 못 들어보셨을 거야. 왜 이발사가 없었으니까.
그치. 어,
청년이 이발이 하는 게 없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북한은 이발이라는 게 여자는 미용이고 남자는 이발, 남자가 파마를 한다.
음, 음.
이 부분이 좀 쉽지는 않았어요. 남자가 여자 미용실에 가서 파마한다는 이 있을 수가 없어요. 부끄러워서.
직업으로 종사하는 것이, 아, 소비자로서.
아니, 소비자로서 남자가 여자, 우리 여기는 거의 미용실에서 남자들이 가 이발도 하고 뭐 스타일 다 이제 바꾸잖아. 거의 이발소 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예, 근데 북한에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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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마도 하고.
남자는 이발소로 가야 되고 여자는 미용실로 가야 되고, 예, 이렇게 됐단 말이지.
음,
남자들이 파마를 한다 할 때는 극 드물게 있지만, 예, 집에서 가만가만 하는 정도였지 미용실에 가서 이렇게 다 하고 터 앉아 있는 상황은 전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집에서 하지 않았나? 조용히, 음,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이발사가 어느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한 5, 6, 7명 정도 이발 의자를 일렬로 쫙 놓고 그게 다 서서 하고, 이게 구경이다 보니까 어느 개인 사업이 아니잖아.
음. 그게 차이점이구나. 어, 그렇지.
차이점이 그게야. 구경.
음, 운영하네.
나라에서 만들어준 직업이다. 그리고 이제 문 앞에 매표소가 있잖아.
음, 음, 음,
매표. 그래서 돈 주고 번호표를 받아요.
음,
그러면 이제 7명 이발사가 쫙 이발하고 1번이 자리 났다 그러면 다음 번호분 들어오세요 해서 이제 1번 자리가 앉고, 만약 지명이 있다.
음,
예를 들어서 손님이 5번 이발사에게 딱 받고 싶다 할 때는 지명을 해서 5분 이발사에 갈 수는 있어.
어,
그런 거 있고, 그리고 대합실에서 다 기다려. 다음 자리 날 때까지.
음,
그리고 돈 관계는 매표소에서 일괄적으로 쓰고 이발사 자체에게는 현금이 안 와요. 그러면 이제 이발사는 자기가 한 것만큼 번호를 가지게 되는데 그 번호표 개수에 따라서 금액이 나온단 말이야.
음. 월급이게. 월급인가?
그렇지.
어,
월급이 나오고 계획이 또 있어. 몇 명 깎아야 되는 계획이 있고, 또 면도 값이 다르고 살짝 다스리는 값이 다르고 기계 대고 머리 깎는 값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 가격에 맞는 오늘 하루 벌어야 될 양이 급수도 있어요.
아, 음, 음,
1급, 2급, 3급, 5급까지, 고급까지 다 시험을 국가적으로 해서 국가 시험 쳐야 되고, 예, 통과되고 급수에 따라 로임도 높아지고 이렇게 됐거든.
음,
예, 다른 점이라는 게 전표를 떼고 번호표를 떼어서 호명이 돼야 자기 번호 돼야 이제 어디 병원 가서 번호표 은행처럼 그렇지.
기다리는 거. 어, 은행처럼. 그렇구나. 어, 대기 순번 있구나.
그렇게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이발사들은 손님과 자유대화를 나눌 수가 없어요.
음, 음.
우리 교육을 받은 데 하면 이런 여기 미용실은 얘기를 더 많이 해서 공감을 하고 이게 오히려 서로 대화를 하면서 더 친근감이 있어 계속 찾아오게 하고 이런 게 있는데, 북한은 개인과 개인 얘기를 할 수가 없고 오직 머리 짧게 자르겠습니까?
어, 어.
길게 자르겠습니까?
그게 끝이야.
이런 이 이발에 관한 딱 얘기 외에는 서로가 통제를 해요. 말을 못해요.
침묵이긴.
나는 원래 말하기 좋아하고 학교에서도 너무너무 재미나는 애들이 휴식 시간만 되면 야 빨리 말해 달아 말해 달아 막 이러면서 너무 좋아해서 말 잘하고 했는데 이 이발소 직업 딱 진다 달라진 거죠.
음, 음,
그때 이제 청년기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냥 입 딱 다물어 버리고 그게 이게 성격이 고정이 되더라고.
음,
그래서 개인적인 말을 할 수 없다는 거. 만약 한다면 간단히 어긋나지 않는 말 간단히 하지 개인적인 이야기는 절대 없어.
음. 조용하겠구나.
조용하고 그래.
음악도 없겠구나.
아, 엄마가도 그게 그런 게 없잖아. 없잖아.
어머나, 완전 침묵.
어디미 테이프 있냐 무슨 뭐 있냐.
아, 무섭겠다.
없어. 그냥 근데 이제 한 7명이 번갈아 가면서 손님 봐라 머리 깎고 그 다음에 가서 머리 아, 감겨는 안 줬어.
감기도 줬어?
본인이 혼자 이제 세면대 가서 머리를 감고 그럼 와서 말려주지 않나.
응. 아, 아, 응.
드라이기 있었어. 쇠대. 그 쇠, 그게 어디서 만든 건지 몰라. 막 건청같이 생긴 그런 쇠, 막 또, 와, 돌아.
드라이기가.
<laughs> 크진 않은데, 쇠야, 쇠. 양철로 이렇게 된 건데, 모터 안에서 막 도는 거. 그걸로 이제 말려주고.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날 보고 이제 어느 개인 자리에서 누가 물어본지 기억은 안 나, 이러더라. 그때 내 나이가 19, 20살 그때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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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처녀 시절인데 관심 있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때는 그 이발사에 대한 영화도 나왔어. 처녀 이발사 하면서 이발사를 많이 존대해주고 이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우대도 받고 했는데 이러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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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면도도 다 해줬어요. 칼도 내가 갈고 가위도 내가 다 갈고 모든 도구 관리는 본인이야.
그렇지. 어.
그거 다 배우는 거예요.
면도칼 이렇게 갈던 거.
면도 칼도 다 이렇게 저기 가죽에 치는 것도 본인이 하고, 여기는 칼 갈아주는 가위 갈아준 사람 다 다니고, 새가 좋아서 웬간해서는 안 갈아도 그냥 쓸 수 있고 한데, 거기는 쓰다 보면은 갈아야 될 때 내가 다 숫돌로 갈아야 되고, 이게 다 기술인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잘 갈아야 면도칼도 긴 면도칼이고 여기서 볼 수가 없어요. 그거를 다 갈아서 부드럽게 싹 갈아서 눕혀서 이렇게 의자 제쳐놓고 눕혀서 손으로 다 면도 싹 해줘야 되거든.
직접 눕혀놓고 이렇게 하더라고. 어, 그거 봤어.
머리 털이 난 결에 따라서 반대로 싹 여기가도 밀어주고 이쪽에서도 밀어주고 이쪽에서 밀어주고 올리 밀고 내리 밀고 막 얼굴을 그래서 제대로.
어,
<laughs> 근데 그거를 만지면서 사람들은 그래요.
만지겠구나.
이게 얼굴 여기서 말하면 스킨십인데 감정이 안 나는가 그러더라.
음,
무슨 무슨 감정이 달라지지 않냐 이걸 물어보더라고.
어, 어, 질문이, 응.
응.
무슨 감정이 달라질 게?
무슨 괜찮은 거 안 돼. 이게 직업이 돼서 그런지, 그러니까 후에 나도 결혼 생활도 하고 하다 보니까 아, 그때 물어봤던 그 의도가 아, 어떤 그 스킨십을 하니까 일하는데 무슨 또 감정이 나서 지장이 없냐 이런 뜻으로 물어본 것 같은데, 그때 나는 좀 직업은 직업이에요.
어, 음, 음, 직업이니까.
역시 직업이라서 머리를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얼굴을 내리쓰고 올리쓰고 <laughs> 아무래도 어떻게 하면 여기 털이 걸키지 않게 매칠매칠하게 할까 이것만 그냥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수염도 내가 다 깎아줘야 되고 내 손으로 다 올리밀고 내리밀고 쓰다듬고 다 이 얼굴 엄청 만질 수밖에 없는 게, 거기는 스팀 뭐 이런 것도 없으니까 수건으로 그것도 뜨거운 물에다 이렇게 꽉 짜서 올려서 퍼치는데, 그때 우리 때는 여기서처럼 그렇게 조심스럽게 막 얼굴 뭐 없어요.
무감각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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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건으로 하겠구나. 어, 얼굴이 이렇게 대펴놓고, 응, 응.
수염이 많은 사람이어야, 그리고 또 털이 센 사람이, 그런 사람이면 내가 딱 볼 때 야, 이게 잘못 면도칼을 밀면 이 털구멍에서 피가 날 것 같다. 왜 이제 뿌리까지 막 밀다 보니까 피가 날 것 같다 할 때는 더운 수건으로 이제 푹 퍼지어 가지고 이제 그건 본인이 나이 재량이거든.
어, 좀,
내가 판단 어떻게 하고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불편 느끼지 않게 이제 잘해 줄 수 있단 말이야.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면도 하느라고 어떨 때는 막 이게 사이가 <laughs> 엄청 가까운 데 있어. 근데 그건 몰라.
얼굴하고 얼굴이 부딪히지 않니?
근데 그걸 내가 그걸 뭐 이거 여기 나왔나, 여기 거칠거리나 이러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여기 뺑뺑뺑 돌면서 <laughs>
언니는 털만 보이겠구나. <laughs> 뿌리.
사람 눕혀놓고 <laughs> 춤추겠구나.
눕혀놓고 근데 이제 그 사람은 그냥 눈 감고 있지. 거의 눈 감고 있는데 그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언니들이 조금 눈치질해서 예, 예, 암께 이래서 보면 내가 허리를 너무 굽히고 있는 거야.
아, 웃겨.
<laughs> 허리를 너무 굽히고 있어. 이 조금 그러네. 이렇게 하고 일어나. 몇 번을 많이 느꼈어, 그걸 내가.
어, 어.
그때 하다 보면 또,
너무 정성스럽게 했다.
난 엄청 정성스럽게 계속 이 모든 게 다 그랬어.
응, 응, 응. 그래서 옆에서 하지 말라 일어나래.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이게 조금 허리를 펴라 그러는 거야, 이제. <laughs> 아니, 물론 마스크 있잖아. 비닐 마스크.
응, 응.
여기 턱만 여기 이렇게 가리는 거 있어.
가리는 거 있나? 어, 어.
얼굴 다 안 가리고 요거만 다 가리는 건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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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기하면 침이 튀지 말라고. 응, 그런 것만 딱 낄 뿐인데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면 허리가 굽혀져서 거의 거리가 엄청 가가. <laughs> 옆에서 보기에 아짜아짜 했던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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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걸을 때도 있었던 것 같고. 이발을 하면서 좋았던 점도 있어.
음,
뭐냐면 이발을 하다 보니까 이발은 대통령도 이발하잖아.
그렇, 음, 음,
머리를 배울 때 있잖아. 그 7명 중에 누가 제일 잘하는가 일단 봤어.
음,
이게 사람이 손으로 하다 보니 잘하는 이발사 있고 뭐 있어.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단골이, 여기 말하면 단골이하고 단골이 많이 찬 이발사 있고 순서대로 들어가는 이발사 있고 이래.
음,
어느 언니한테 내가 이제 배치 받았는데 이 언니가 잘 못해.
음.
고정손님도 없고.
인기 없네. 음,
그래서 이제 가만 보니까 나는 잘하는 언니한테서 배워야 되겠어.
음,
그래서 내 교대, 그것도 교대 두 교대야.
음, 음.
여기 아침부터 5시까지, 5시부터 12시까지 두 교대란 말이야.
반값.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배웠어. 내 차려진 교대에 나와서 하고 밤교대에 잘하는 언니 나왔을 때 뭐 좀 우리 집에도 못 사는데도 뭐 감자죽 하면 감자죽 싸가지고 나가고 뭐 약간 좀 좋은 거 있으면은 가지고 나와서 그 언니한테서 머리 추리는 것부터 모든 거 이제 기본적으로 잘 배웠어.
음, 아, 음, 뇌물이구나. 아, 어, 음,
머리를 참 이쁘게 북한식에서는 이쁘게 잘 깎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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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위자리 안 나고 바리깡 손으로 하는 바리깡 가위질 이렇게 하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던가 하면 간부들을 머리를 많이 하게 됐어.
음,
이게 우리 낮은 사람으로서는 보기 쉽지 않은 간부들 머리도 자르게 돼서 이 부분이 참 그러다 보니까 남자 대하기가 두려워지지 않고 사회생활 하면서 그 부분도 이제 좀 그렇게 했고, 남자들 안 두려워하게 되더라.
음. 도움이 많이 됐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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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이발. 직업으로서.
그게 있었고, 그리고 집에 석탄이 떨어지고 나무 떨어지고 막 이럴 때 있잖아.
음, 음, 음,
그럼 여기는 각계각층 머리 깎으러 다 오니까 우차꾼도 있고 자동차 운전수도 있고 다 있잖아.
음, 음,
그러면 이제 없을 때는 부탁하지. 어떨 땐 이발소 앞에다 나무 툭 뜨고 놓고 갈 때도 있고.
음,
큰 자식으로서 엄마한테 많이 도움을 주느라고 했던 것 같아.
음, 음,
여기는 이발소 하면은 보면 블루클럽인데, 네, 블루클럽도 해봤잖아.
음. 뭐가 차이점 있어?
면도를 안 하잖아.
아, 그러네.
여기는 면도를 안 해.
어, 면도를 해주지 않는구나. 그렇다.
근데 여기 이발소는 하는 것 같아. 여기 자그마한 이발사들은 하더라.
어, 또 따로 있구나. 아, 이발소 따로 있고, 여기는 블루클럽은 그냥 머리만 깎아주는 건가?
응. 미용실에서도 머리만 깎아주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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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이 면도를 안 해주잖아.
어, 어, 어.
나 여기 이발소는 못 간데 이던데.
아, 우리 신랑도 집에서 혼자 하더라.
면도를 안 해.
아, 그러네.
근데 북한은 그 도구 자기가 다 해야 돼.
그 차이 있구나.
여기는 도구를 갈지 않아도 되더라고. 칼 가는 사람이 와서 다 갈아주더만. 돈 내니까.
아, 블루클럽에서 다 해주는구나, 여기는.
블루클럽이든 뭐든 다. 여기는 본인이 칼이나 가위를 갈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도구 자체가 다르고.
어,
나는 이렇게 면도칼 이렇게 큰 거 이런 거 썼잖아.
어,
여기는 본래 볼 수가 없어.
어.
그게 다른 점이야.
더 편했?
아, 그러니까 면도칼 자체를 안 쓰니까 뭐 다 개인을 들어가고, 그다음에 자동 면도칼 요즘 이런 거 하잖아 본인들이.
음, 음, 어, 어.
그게 발전되다 보니까 잘 돼 있고, 북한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
음,
이발소 가서 다 하고, 어떤 사람들은 머리 깎으러 집에서도 물론 하겠지만 그 면도하느라고 저 3, 4일에 한 번씩 오더라고.
음, 음. 아, 잘 자라는 사람들은 그렇구나. 어머, 그게 차이점이네.
그러더라. 면도. 그 면도 해주는 거.
어, 맞다.
차이점이 이제처럼 돈을 직접 관리할 수 없고 개인 아니고 국영화되어 있다는 거, 전표제 한다는 거, 그리고 그 전표에 따라서 러임이 지급되고, 또 다른 점이 이제 면도, 이발사가 면도를 빤빤하게 이제 해줘야 된다는 거, 그런 점들이 차이가 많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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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내가 이제 블루클럽도 했지만 여기 와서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 뭐일까 하고 시작한 게 미용이었잖아.
음, 음,
미용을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 나던가 하면, 이게 북한 같으면 그냥 했을 수 있어.
음,
왜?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음,
근데 여기 와 보니까 하도 직업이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고 했는데, 이제 미용을 하면서 보니까 뭐가 다르던가 하면은 너무 많아.
음,
경쟁자가. 아직 한국 문화에
익숙하지도 않고,
익숙하지도 않고 말도 거기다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외려야 돼.
서툴고, 어, 많이 사용하고,
그러고 여기는 계속 소통해야 돼.
아, 아, 힘들었구나, 언니.
고객과. 그게 너무 완전 반대잖아.
문화를 모르니까.
그 한 집 건너 있는 이발소에 제 손님을 안 뺏기려면, 또 다른 손님이 오게 하려면 뭔가 이제 특이한 마케팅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대한민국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문화도 잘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고객을 유치하고 관리해 나가는 게 나는 힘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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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스타일.
아,
너무 하루 다르게 그 많은 드라마 속에 출연되는 모든 스타일들 다 알아서 어느 스타일로 해주세요 하면 그렇게 해줘야 되고 이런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킬 만한 게 안 되더라고.
아, 헤어스타일은?
헤어스타일이 바뀌어지는 유행에 따라서 그게 잘 안 됐고, 세 번째로 제일 나한테 중요하게 작용됐던 건 계속 그 집안에서 사람 오기를 기다려야 되는 거야.
음.
갇혀있는 거야. 누군가는 닭장에 갇혀있다 하더라고. 그런 마음이야. 기다려. 왜 이 집을 떠나면 그 순간에 찾아온 사람은 다른 데로 간단 말이야.
아,
이게 고객 유치에서 너무 경쟁이 치열하고 그런 부분들이 내가 담당할 수 없는, 그러다 보니까 회사분 나한테 안 맞다고 생각을 했어.
힘들구나. 치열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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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는 성격이 막 활동적인데 그 갇혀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오기만 기다리고, 사람 안 오면 나를 앉아 있어야 되고, 거기에 맞게 그렇다고 기술이 빨리 느는 것도 아니고 넘쳐나는 유행을 따라갈 수도 없고, 어느 드라마에서 나오는 머리처럼 해달라 그런 거 알지도 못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장벽이 장난이 아니었어.
그치. 음, 음, 어려웠었네. 음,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들어보니 그러네.
많이 나는 바빴어.
어, 힘들었구나.
나는 그걸 내가 그래도 한움을 파고 그냥 앉아 있기는 내 성격이 맞지 않았어.
아, 음, 그치. 성향이, 안 맞았지.
<laughs> 내가 이제 그다음에 차랑 모르겠다고 덤비는 사람이 꼭 앉아 있을 수 있겠냐고, 그제?
그렇지. 그렇지. 트럭도 운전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달랐어. 저쪽과 이쪽이 다르고, 그리고 절대 어떤 비판적인 관념은 하나도 없어.
어, 음,
나한테 안 맞았을 뿐이고, 또 잘하는 사람들 얼마나 잘하냐고.
음, 음, 맞아.
근데 그 모든 거 고객과 소통하는 거 벌써 이제 말하면 중국에서 왔는가 이러는데, 그리고 또 그때는 40대 중반 시작하다 보니까 그 40대 중반 나이는 정상 미용사들은 그때면 안정이 아니라 사장이야.
음, 음, 아, 음, 음. 다 안정이 됐지. 맞아.
사장님이야, 그 나이에.
어, 음, 음, 음,
근데 나는 들어가서 스태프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에 가서 너무 하고 싶은 일이 많았고, 그때 원 없이 또 했고.
음, 그치. 그래서 언니한테서 이런 새로운 북한의 이발 문화에 대해서도 들어봤고, 한국에서도 또 이런 서로 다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